오늘은 펌제 테스트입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시크릿 펌제와 그 다음에 어, 에이티엑스에서 나온 더마 펌제, 그 다음에 기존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 이렇게 해서 테스트합니다. 테스트 조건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pH 값은 시크릿 펌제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그레이트 펌제 중간건, 그 다음에 기존에 제가 쓰고 있는 펌제의 pH입니다. pH는 보통 육 정도 되고 중간에 그레이트 거는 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동일한 조건. 그 다음에 지금 모, 머리카락을 보면 이 샘플 모발의 조건은 굉장히 좋지 않은 거 지금 제가 선택했어요. 이거는 어, 탈색해서 굉장히 모발이 다 찌그러진 상태, 안 좋은 상태. 사실은 이제 이런 머리는 고객분이라면 머리는 펌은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어, 펌제의 그 최고치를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안 좋은 머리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끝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이제 무난하게 나올 수 있는 머리카락이에요. 그래서, 음, 오늘은 이제 지금 이쪽에 중간 쪽에 올라갔을 때 이거는 약간의 이제 건강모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크릿 펌제나 지금 시크릿 펌제가 이거를 펌을 어느 정도 나와주는지를 한번 테스트도 하고, 그 다음에 이대로 음, 약만 가지고 했을 때 그 모발의 거칠음을 좀 보기 위해서 제가 지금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저 제가 갖고 있는, 음, 영양제는 사실은 초발에 아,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약만 가지고 시술합니다. 그래서 약의 그 성질을 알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자, 자, 펌헤어 테스트 시작합니다. 아, 이거 샘플 하는 것도 되게 고민 많지. 자, 일단 얘네들 시크릿 펌제 같은 경우는 이제 원샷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뭐 이제 손상도 관계없이 도포를 하라고 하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무알칼리 펌제인데 잘못하면 이제 끝나고 나중에 유지력이 조금 사실은 오래 가지 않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유지력이 어떻게 되는지 이거 되게 궁금하고, 그 다음에 끝머리 영향을 안 했을 때 그 거칠음 한번 보고 싶네요. 거칠음. 그 다음에 저 요거 손상 모발은 손상 모발도 일단 같이 발라볼게요. 왜냐면 이 손상 모발이 어차피 지금 보니까 산성에 가까운 산성 펌제여서 사실은 머리가 더 늘어나거나 더 녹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다 발라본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예, 더마 제품. 더마 제품은 이제 지금 다른 제품보다 pH 값이 약간 높아요, 사실은. 그래서 예, 더마 제품도, 더마 제품은 지금 보면 머리카락이 지금 이것도 굉장히 안 좋은 제품이, 안 좋은 머리네요.
지금 이제 사실은 이제 더마 제품이 이제 머리를 했을 때 약간 거칠음이 조금 있어가지고 사실은 제가 이제 기존에 쓰던 제품을 못 놓고 사실은 쓰진 않았는데, 지금 이제 시크릿 펌제가 나오면서 어, 얘네를 한번 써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음, 시크릿 펌제하고 똑같은 버전으로 쓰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화 없이 쓰는 버전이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사실은 이제 건강한 머리에서는 펌이 걸리지 않나요? 근데 이제 얘네들은 대놓고 산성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환원제로 더블 연화할 때 많이 쓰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연화를 일 차만 보는 게 아니고 이제 이 차도 많이 보고 하기 때문에 그때 더블 연화 볼 때 보면 이제 굉장히 머리 잘, 사실은 잘 돼요. 이 나온 제품, 이 제품 나온 지가 정말 오래된 제품인데 요거 따라오는 제품이 아직은 사실은 없어서, 네. 그래서 지금 고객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예약분이 오셔서 이제 여기까지 하고, 야, 약간 이제 거의 다 지금 열 처리가 필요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어, 지금 호일로 지금 약간 덮어줍니다. 덮어주고, 지금 시크릿 펌제에서는 열 처리를 하라고 했기 때문에 어, 약간 열 처리를 살짝 드라이를 할게요. 자, 이 정도 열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타임 설정을 해줘야 되겠다. 타임 설정을 일단 이십 분 합니다. 이십 분 하고 이제 자연 방치 하니까 열어놓고 자연 방치를 할 거니까 현재는 이제 공기하고 접촉 차단해서 이십 분, 아, 이십 분 합니다. 하나, 아, 얘가 상태가 안 좋네. 아, 타이머기가, 어, 소리가 조금 짧은 거를 누가 아시는 분 소개 좀 시켜주세요. 타이머기 얘네들은 정말 가서 끌 때까지 울리는 애들이라 너무 싫어. 근데 요 찾기 힘드네. 이십 분. 자, 스타트 했고요. 자, 잠깐만 있어요. 우리 저기 뭐야, 뭐 지금 이거 이거 영상 찍고 있거든요. 지금 중요한 거예요. 파마약 테스트 영상 찍고 있어서.
아, 이건 잘라야 되겠다. 웨이브 지금, 어, 십삼 분 경과된 시점에서 한번 풀어볼게요. 웨이브가 형성됐는가. 웨이브가 형성되면 이제, 아, 여기는 조금 약간 건강 모발은 조금 덜 된 것 같고요. 늘어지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 완전 극손상모, 완전 그 개털머리. <gasps> 와, 다 녹았네. 오케이. 이런 머리들은 음, 괜히 어차피 안 나오는 머리를 괜히 하고 있기는 한데, 왜냐면 최 손상도를 어디까지 볼 것인가, 이 모발이 포머약이 모발에서 버티는 힘을 조금 보려고 사실은 안 나올 거 알면서 지금 하는 거예요. 정말 안 좋은 이거 머리 그냥 탈색해서 완전히 녹은 머리. 그리고 이제 여기는 다시 말아서 조금 더 방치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요 시크릿에서 주는 그 시간이 열처리 이십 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자연 방치 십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 웨이브가 약간 건강한, 조금 건강한 모발에서는 조금 덜 나왔어요. 그래서 아, 그 시간을 지키면 될 것 같아요. 시크릿 펌제는 이제 듬뿍듬뿍 약을, 어, 바르라고 해서 약간 듬뿍 바릅니다. 그리고 열처리 한번 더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펌제, 음, 여기는 주식회사 제품입니다. 그레이트. 자, 아, 여긴 폼이 나왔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이제 피에이치 값이 조금 세서 폼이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일찍. 근데 여기는 지금 완전 손상된 머리에는 폼은 나오지 않고 머리는 조금 녹을 것 같은 분위기. 자, 요 정도 했으면, 음, 그래서 지금 이십 분은 안 됐고 지금 십오 분 경과한 시점이에요. 그래서, 음, 음, 이 머리 같은 경우는 중간 부위도 지금 굉장히 머릿결이 사실은 이 정도 머리는 고객들도 요즘에 폼이 잘 나오는 머리라고 보면 돼서 조금 더 있어서 시간을 일단 한번 균일하게 줘볼게요. 시간을 균일하게 줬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도 보고 다시 말아놓습니다. 그래서 지금 웨이브가 현재 상태에서 십육 분이 경과한 시점에서 제일 잘 나온 거는 그레이트에서 그 더마트릭스 펌제네요. 피에이치 값이 칠 정도 됐어요. 음.
그래서 pH 값이라고 하는 거는요, 모발이 이제 어떤 제품이 산성인지 중성인지 알칼리인지를 어, 나타내는 수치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알칼리 지수가 높을수록 사실은 모발은 손상도가 돼서 손, 어, 안 좋은 머리는 사실은 알칼리 지수가 높은 제품을 쓰지는 못해요. 근데 이제 건강한 머리에는 이제 알칼리 지수가 높은 제품을 써야지만이 빨, 머리도 빨리 나오면서 머리가 이제 잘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여기 중간 정도 건강한 모발들은 너무 극손상 약을 쓰게 되면 사실은 컬이 별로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적정하게 모발의 손상도, 건강도에 맞춰서 펌제를 고른다. 그래서 펌제를 고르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이제 모발에 이 요즘에 이제 안 좋은 머리들 엄청 많기 때문에 그런 고객들은 이제 머리를 좀 예쁘게 그래도 펌해서 예쁘게 손질 못하고 하니까 오시는데 이제 그 기대치에 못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이제 늘 제품을 혹시나 하고 좀 헌팅해보고 또 테스트해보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고객한테 음, 이 제품을 어, 시술했을 때 손상 없이 무조건 백 점이 나올 수 있게 알고 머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샘플링 테스트를 사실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샘플링만 테스트하냐 이건 또 아니고 이제, 음, 이제 모발에 한번 또 적정한 모발을 찾아서 테스트를 하고 완전했을 때 이제 고객한테 어, 시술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현재는 음, 십팔 분 경과 시점이네요. 자, 약간 휴-, 휴정하고 어, 이십 분 지난 후에 다시 자연방치를 제가 십 분 볼 예정이에요. 왜냐면, 어, 시크릿 펌제에서 나온 그 매뉴얼대로 하려고 그럽니다. 자, 시간이 거의 경과됐고, 어, 아까 열처리 오픈 타임, 저, close time이 십, 이십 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끝나고, 어, 어, 자연방치 십 분인데 거의 다 돼가요. 한 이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보니까 아예, 어, 컬이 잡히지는 않고 완전, 완전 이거는 이제 오-, 원래 이제 이 머리는 제가 이제 그 애쉬 그레이 하려고 그냥, 그냥 무조건 백모로 영향 없이 뺀 머리예요, 사실은. 그래서 애쉬 그레이 테스트 컬러 차트용으로 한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지금 보니까 얘네들 머리는, 어, 굉장히 짱짱하네요. 그리고 웨이브도 나와 있고, 이거는 무조건 잘 나올 확률 백 퍼센트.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더마트릭스 펌제. 자, 오, 요거는 컬이 정말 더 많네요. 왜냐면 pH 값이 이게 약간의 건강 모발이라서 중간 정도는, 그래서 pH 값이 좀 높기 때문에, 음, 맞게 잘 나왔네. 오케이. 근데 이거는 더 안 좋겠죠? 음. 자, 얘네들의 반응은 다 안 좋네. 그래서 이런 머리는 펌하면 안 된다. 펌하면 고객 한테 예, 괴롭힘을 당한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오케이. 지금 이제 제가 오리지널 쓰고 있는 제품이 약간 늘어지긴 하네요. 지금 pH 값은 시그, 시크릿 펌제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요거는 모발 손상도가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와, 자, 보니까 어, 동일한 모발의 조건에서 제가 동일하게 말았는데 얘가 조금 더 늘어지네요. 그러니까 이제, 음, 자, 요거가 조금 더 더마가, 어, 극손상 머리 말고, 어, 어느 정도 펌이 되겠다는 머리에서는 유리한 펌제인 것 같네요. 자, 기존에 쓰던, 어, 제품 펌제하고 그 다음에 더마트릭스 펌제에는 지금 이거, 어, 더마트릭 샴푸를 씁니다. 얘네들은 이제 아미노산이 많이 결합되어 있는, 첨가되어 있는 단백질 샴푸예요. 그래서, 어, 더마트릭 샴푸에는, 아니, 더마트릭스 제품에는 더마트릭스 샴푸를 쓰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 제, 제시하는 시크릿 펌제에서 제시하는 샴푸는, 어, 아미노, 얘네들도 아미노 샴푸예요. 근데 얘네들 보니까 어제 보니까 pH가 팔짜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기, 어, 더마트릭스 샴푸는 사실은 pH 저거 사 점 오짜리예요. 근데 얘네들은 pH 값이 아미노 샴푸인데 팔이어서 저도 약간, 어, 깜짝 놀랐는데, 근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지금 제품 시크릿 펌제 pH 값이 육이에요. 육이면 산성이라서 너무 산성에서는 컬이 걸리더라도 금방 풀어져 버려요. 그래서, 어, 아마 샴푸에서, 어, 어, 시스테인을 넣어주면서, 어, 알칼리의 함량을 약간 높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펌을 했을 때 풀어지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준 세트 메뉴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시크릿 펌제는 아미노 거기에서 제시하는 그 샴푸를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더마트릭스 펌제는 pH 값이 칠이에요. 그래서 아미노 저기 그 여기 시크릿 펌제에서 제안하는 그 아미노 샴푸를 썼을 때, 어, 안 맞아요. 왜냐면은 이제, 어, 극한 이, 이, 어, 더마트릭스 샴푸가 pH 값이 약간 칠이기 때문에 단백질 샴푸를 쓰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약간, 어, 더마, 그 더마트릭스에서 제시하는 그 샴푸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회사에서 이렇게, 어, 세트로 묶어주는 그, 어, 전처리제, 후처리제, 샴푸 이게 같은 코드로 가야 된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오늘 머리에서는 사실은 이제 그, 어, 탈색 머리, 완전 브릿지, 녹은 머리는 이게 이제 퍼머가 나올 거라는 기대치보다는 이제 얼마나 얘네가 저 펌제에서 버텨주느냐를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이거는 지금 머리는 있는 그대로 갑니다. 오늘은 영양 처리는 전처리, 후처리 일도 안 합니다. 왜? 그냥 있는 그대로의 펌제에 갖고 있는 고유의 그 성질을 보기 위해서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분들한테 할 때 웨이브 마스터로 해서 전체적으로 백사십 도로 찜 십 분 하고, 그 다음에 어, 로트 아웃 후에, 어, 건조될 때까지 한 십오 분 정도 더 두면 전체적으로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탈색했던 모발은 십 분 하고 십 분 정도만 해도 될 것 같고, 그래서 건강한 약간의 이제 그 갈색 머리가 약간 건강해서, 어, 십 분 하고 십오 분 둡니다. 이십오 분입니다 총. 네. 자, 찜 십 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오픈해서 십오 분 정도 합니다. 온도는 백사십 도 합니다. 아, 지금 사실은 이거 뭐지? 이거 지금 탈색된 모발은 백사십 도를 안 하는 게 좋기는 한데, 지금 온도가 이제 그냥 같이 들어가는 버전이라서 백사십 도라. 시크릿 펌제는 이제 이지 중화에 그 다음에 이렇게 플렉스 영양제 해서 십 대 일의 비율로, 어, 중화를 하라고 매뉴얼에 돼 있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어, 더마트릭스하고 기존 제가 사용하던 펌제는 이제 쓰던 시그마, 아, 중화 세척 후입니다. 마르지는 않았는데, 어, 일단, 어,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자, 시크릿 펌제를 이용해서 시술했고요. 피에이치 육짜리고, 어, 아미노 샴푸는 여기서 제시하는 아미노 샴푸인데 피에이치가 팔짜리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제품인데, 어, 어, 오래된 제품이 피에이치 사 점 오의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 머리는 저, 정말 지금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아, 안 되는 머리가 지금 많아서 또 한번 다른 제품에 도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더마트릭스 펌제는 피에이치가 팔이고, 어, 더마트릭 샴푸는 피에이치 사 점 오짜리 아미노 샴푸예요. 그래서 피에이치가 높아서 이제 그 샴푸에서 이제 단백질, 어, 피에이치가 낮은, 어, 단백질 샴푸를, 어, 세트 메뉴로 내보낸 것 같아요. 자, 이거 이제 winding의 형태는 이제, 어, 아무도 잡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혼자 말아서 약간 힘이 없어서 디자인은 잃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인은 무시하고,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이거 이 제품은 이제 머리 길이가 길어서 winding 바뀔 수가 있어서 약간 처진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컬의 굵기 느낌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어, 시크릿 펌제가 좋기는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요거 지금 같은 버전의 어, 더마트릭스 펌제도 어, 이분, 이 펌제도 굉장히 또 괜찮네요. 그래서 어, 제품을 어떻게 쓰느냐 이제 영양하면서 잘 쓰면 이제 다 좋은 제품 같아요. 네. 에즈한 시크릿 펌입니다. 오케이, 고급스럽게. 자, 기존에 탈색하고 염색하고 했던 모발이라서 머릿결이 약간 지저분해서 오늘은 고급스럽게 약간 깔끔하게 하면서 시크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전입니다. 손상 모발, 손상도가 굉장히 많은 모발 시크릿 펌으로 시술입니다. 남성 펌입니다. 자, 십사 호로 winding해서 어, 쪽에서 어, 교정 작업합니다. 지키네.